이제 덱스가 어디 뭐 이렇게 끼고 나와가지고 되게 유행이 돼가지고 이렇게 알도 이게 다 일체형이라서 이거 깨지면 근데 이거 바꾸지도 못해. 버려야 돼. 요거는 패션 러너들이 쓰는. 사실 좀 불편해.
아, 그래요?
아, 무거워 좀.
아, 이 정도가 무거운 거구나.
근데 어울린다. 아, 좀 무거워. 러닝할 때는 이렇게 평소에 저 이 안경 쓰는데 이 안경도 되게 가벼운 거 쓰긴 하는데 운동을 하다 보면 그렇게 안 무거웠던 것들이 이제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어. 한계에 다다르면. 카본이 진짜 짱이거든. 가볍고 내구성 좋고 탄력성 좋고. 카본 안경 뭐 이런 선글라스는 사실 너무 비싸서 일반 사람들이 잘 못 사거든. 그러니까 그거 말고 오클리 거 중에
아, 같은 오클리 거네요?
네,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. 일반 안경처럼.
어,
일반 안경 같죠? 그냥 검은 뿔테 안경 같죠?
네. 네.
요런 게 좋아. 더 가볍고 이거랑 이거랑 들어보세요.
아, 확실히 가볍네.
이게 거의 한 절반 정도 무게 나갈 텐데 확실히 가벼워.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딱 끼고 도수도 좀 뭐 눈 안 좋으신 분들은 맞추고 해서 요런 걸 끼고 뛰는 게 좋은데 이제 여기는 이제 스포츠, 요것도 폴리 재질일 거예요. 폴리 재질로 된 일반 이런 쇠 재질 아니라 이렇게 안 미끄러지는 재질로 된 거 있어요. 이렇게 광택 있는 거 말고 이건 좀 광택 있죠. 이렇게 무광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문질렀을 때 좀 덜 미끄러운 거 있어. 그죠?
어.